예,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지요. 그런데 이 성탄절을 기념하는 것은 성경에서 엄청난 위치를 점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 출생이라는 것이 어느 날 갑자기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구약성경에서 언약을 하시고 메시아 언약이지요. 메시아 언약을 하시고 메시아가 어떻게 잉태되어서 어떻게 어느 장소에서 어떻게 태어날 것을 이미 예언하셨습니다. 뿐만 아니죠. 모든 것, 잉태, 출생, 성장 과정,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올 것 모두 언약했지요. 다 나와 있는 게 구약성경입니다. 그리고 신약성경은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지요. 그 가운데서 오늘은 성탄절이기에 예수님 출생에 대한 부분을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기 시작한 것은 몇 년 됐습니다. 성탄절마다 이 부분을 봅니다. 예수님 출생에 대해서 너무나 하나님이 여호와시다는 것을 확증해주는 많은 부분 중에서 또 한, 저한테는 너무나 명확하게 에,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말씀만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본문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coughs> 예수님의 <clears throat> 출생을 알려주는 게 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칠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베들레헴에서 맏아들을 낳아 구유에 누입니다.
이 일이 그냥 생리적 현상으로, 자연적 현상으로, 생화학적 현상으로 출생이 아닙니다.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하나님 여호와신 것을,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고 이 시간 세계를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걸 확인해 보는 게 성탄절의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축하하고 선물 주고 찬양하고 이러는 것들입니다. 어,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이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명을 내려. 이때라는 것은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식민지 삼아 살아가는데요. 이스라엘 땅을 다스리는 데는 총독을 두어서 그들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유대인 중에서, 그들 중에서 사람을 뽑아서 나라를 다스리게 했습니다. 로마에 절대 순종하고 로마 명령에 절대 복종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들을 이렇게 해놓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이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것은 가이사 옥타비아누스, 로마의 황제입니다. 그가 명을 내려서 천하로 호적을 하라 했습니다. 이 천하라고 하는 것은 이 당시에 로마가 그 나라들을 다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그런 말도 생겨난 거죠. 그러니까 옥타비아누스가 호적을 하라고 명을 내렸습니다. 로마의 법이에요. 그리고 황제에 오르면은 모든 자기 로마의 수하에 있는 나라들의 백성들을 다스리고 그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호적을 하는 겁니다. 그 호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지금도 외국에 가면은 다 그 외국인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다 확인되어집니다. 그게 뭐예요? 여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걸로 다 확인되어지고 어디 가고 어떻게 하는 거 다 파악되는 겁니다. 특히 제가 중국에서 십삼 년을 있었는데 중국에는 들어갈 때마다 들어가면은 음, 하루가 지나기 전에 파출소 가서 등기라는 걸 해야 됩니다. 내가 들어왔다, 어디 산다, 이거에 대해서 왜 왔느냐, 그 사유에 대해서 등기하는 게 있습니다. 해야 됩니다. 안 하면은 불법으로 벌금을 내야 되고요. 안 하게 되면 불법 체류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서 명을 내린 거지요. 근데 그 당시에 에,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야. 구레뇨라는 사람이 수리아라는 곳에 총독이 되었던 거죠. 그 총독이 제일 먼저 첫 번 한 것이라 했는데 먼저 한 것으로 번역은 먼저로 번역하는 것이 옳습니다. 먼저 한 것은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그 돌아가라, 호적하러 가라는 거예요. 에, 가이사 아구스도 옥타비아누스가 명을 내리니까 그 명을 받아서 총독 구레뇨가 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을 하라 이렇게 했던 겁니다. 그들이 하는 그 법인데 그 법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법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뭘 증명하는, 하나님이 시간을, 법을, 그 나라 법을, 그 시간을, 그 사람 마음을 다 주장해 간다 이 말이에요. 근데 주장해가 그 일을 해나가는데 우리가 그냥 볼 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들의 편리함을 위해서 세워놓은 것들이라 이 말이죠. 근데 그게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뜻을 이루는 방법으로 그들을 그렇게 사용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구레뇨가 총독으로 있을 때에 호적하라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라 하매 그 돌아가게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clears throat> 사 절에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요셉이 다윗의 집의 족속인 고로. 하나님께서 사무엘하 칠 장에서 언약을 했습니다. 다윗과의 언약이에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과 언약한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그대로 이으신 거예요. 다윗의 왕위를 영원하도록 해주겠다. 견고하게 해주겠다.
평안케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했습니다. 그 언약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요셉과 마리아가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기가 막힌 게 이런 명이 없었더라면 이 일이 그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죠. 우리가 볼 때는. 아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는 이런 명이 없다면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이 했겠죠. 근데 이제 우리 일반적 상식으로 보면은 이런 명이 떨어지니까 나사렛에 살던, 갈릴리 나사렛에 살던 요셉과 마리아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가요. 그런데 베들레헴을 그냥 우연히 가는 게 아니고 이들이 우연히 사는 게 아니에요. 다윗의 동네에서 왕이 난다고 했고요. 그 언약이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오 장 이 절에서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네가 비록 어릴지라도 하고 얘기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미가서 한번 찾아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요 태초니라. 근본이 태초라 이 말이에요. 영원 존재다 이 말이에요. 영원하다 이 말이에요. 영원 세계에 있었, 있었다 이 말이에요. 이건 뭡니까? 성령으로 잉태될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미가 선지자가 이렇게 언약을 해서 이 당시는 무슨 얘기냐면 유대 나라가 회복될 걸 얘기하는 거예요. 미가 선지자가 활동한 시기가 뭐냐면 언제냐면요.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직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하거든요. 앗수르에 멸망하기 전 유, 유대왕 요아스, 유대, 유다왕 요아스 후반기예요. 그때 활동하던 미가 선지자예요.
바벨론 포로도 안 갔어요. 그런데 포로에 가서 이렇게 회복되어 돌아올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날 것을 예언을 합니다. 하도록 하고 여기에서 베들레헴에서 왕 되시는 예수가 출생하는 겁니다. 그냥 놔뒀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니, 가이사 옥타비아누스가, 가이사 아구스도가 조금 늦게 황제가 되고 조금 늦게 명을 내렸더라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은 어디서 태어나요? 우리의 일반적 생각, 상식으로 어디서 태어나요? 나사렛. 근데 아니에요. 병 늦게 내렸다고 나사렛 태어난 게 아니고 베들레헴에서 예수는 출생하게 돼 있어요. 그 베들레헴에서 출생을 합니다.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명에 의해서 시간의 흐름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인데 이게 우연이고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까? 예수님 오시, 출생하기 전 칠백여 년, 칠백이십여 년 전에 언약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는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 오시기 칠백여 년 전에 언약한 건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임마누엘이라. 하늘에서 오실 것을 얘기한 거예요. 상고요 태초니라. 그 말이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나님 우리와 함께한다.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는데 그 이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다. 하나님이 보내는 거다 이 말이에요. 하늘로부터 오는 거다 이 말이에요. 성령의 잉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의 잉태 아니 그건 이루어질 수 없는 엄청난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 일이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우연이에요? 어쩌다 보니까요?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심을, 하나님 여호와, 언약대로 이루시는 여호와이심을 확증해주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우리는 크리스마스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크리스마스보다는 성탄절이라는 게 좋습니다. 성탄절이요. 엄청난 놀라운 사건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되시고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오셨다라는 확증해주는 엄청난 사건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고 선물 주고 안부 나누고 글을 문자 보내면서 문자로 축하하고 이럽니다. 오 절 중반절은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이미 잉태되었다 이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요, 일 장 삼십일 절부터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일 장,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일컬을 것이요. 지금 천사가 마리아를 찾아와서 마리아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이십육 절 여섯째 달 천사가 가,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더라. 처녀. 어디서는요, 처녀가 잉태했다는 건 있을 수가 없다. 사생자가 된다. 그래가지고 여자라고 이렇게 번역하는 것도 있어요. 웃기는 일이지요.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들에게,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의 평안할지어다 하면서 하는 얘기예요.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다윗의 왕위, 왕위예요. 사무엘하 칠 장에서 이미 십육 절에서 이미 언약을 했어요. 왕위예요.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영원히, 영원한 거예요. 영원이라는 건 뭐예요? 시간과 공간과 형상이 없는 게 영원 세계예요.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죠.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너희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수태하지 못한다 하더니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가 이루어지이다 하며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 말한 대로 어떻게 했어요? 얘기한 대로 잉태되었다 했잖아요. 잉태되었더라. 그러니까 이런 말이 사실이 되어서 내부에서 생겨 자라고 있는 거예요. 이미 잉태되었더라. 이 말이 사실이 돼요. 그리고 소 내부에서 자라고 있는 거예요. 거기 있을 때에 그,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맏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넣었으니 이는 사고하니 있을 곳이 없음이라. 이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확정해주는 표적입니다. 일 장 십이 절에요. 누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일 장 십이 절에 사가랴가 보고 놀라 무서워하니 천사가 가로되, 일러 가로되 사가랴여 무서워 말라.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는 이러한 사건. 또 뒤에 보면 강보에 쌓인 거에 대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확인해주는 그러한 사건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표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구유에 강보로, 예수님이 강보로 쌓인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대로 강보로 쌓여서 예수님께서 나오는 겁니다. 그 십이 절에 보세요.
아니 십이 절, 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십일 절부터 보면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라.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그리스도란 표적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호적, 호적하러 와서 여관이 없었어요. 그래서 구유에 누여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리스도한 표적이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응? 여관이 있을 텐데 그게 아니고 예수는 구유에서 태어나야 돼. 강보에 싸여야 돼. 이게 그리스도라는 표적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언약대로 이루신 놀라운 엄청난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여호와다, 내가 하나님이다, 하나님 여호와다, 여호와 하나님이다 증거해주는, 나 살아있다, 내가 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주장해 간다라는 걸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지만은 전체가 다 그렇지만 특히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축하하고 기념하면서 우리 한번 이것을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확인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 사건으로 인하여서 마음의 평강과 마음의 편안함이, 그리고 삶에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일이 있기를 성탄절을 축하하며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건 되뇌이고 되뇌이고 되새기고 되새기십시오. 마음에 기쁨이 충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확신이 흘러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즐거운 성탄절.